노래 들어봅니다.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어가자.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나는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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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를 두고 가거라.
셋, 넷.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
하나, 둘, 셋, 넷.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라.
들으셨죠? 네, 키를 올려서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둘, 셋, 넷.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어가자.
이 절 시작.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둘, 셋, 넷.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자, 이러면 오십 퍼센트가 끝나요. 다시 한번 갑니다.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자, 들은 대로 시작. 냉정한 세월. 자, 지금은 거의 꺾는 거 없이 여러분 담백하게는 불러주세요. 자, 근데 무심한 세월아 이렇게 불렀지만 실질적으로 나훈아 선배님은 무심한 세월아 하고 세자를 살짝 세월아 저 좀 봐요 세월아 시작 세월아. 어머니들 손을 들고 좀 꺾어야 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시작. 세월아. 무심한 할 때 여러분 세월이 무심하대. 그러면 여러분들 무심한 이쁘게 하겠어요? 무심한 이렇게 해야죠. 속을 긁어야 돼. 시작. 무심한 세월. 이조 하는 거 보세요. 시작. 아, 얼마나 세월이 무심하면 저렇게 자랑했나 봐. 이 조 시작. 일 조. 이 조 하는 거 좀 보세요. 시작. 아, 속을 긁잖아. 일 조 시작. 잘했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냉정한 세월아 시작. 냉정한 세월아. 자, 좋습니다. 그럼 그렇게 갑니다. 자, 앞에 보세요. 준비 시작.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그래서 여러분들 아까 노래한 거는 그냥 담백하고 그냥 밋밋해. 지금 앞에다가 힘을 실어야 돼요. 어떻게? 무심한 시작. 그렇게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쪽 갑니다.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너는이라는 게 누굴 보고 얘기하는 거야? 세월. 그러면 흘러가는 세월을 보면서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시작. 어머님들, 세월이 저기 가고 있는데 어쩌니 계속 너는 어찌 그리도 세월 저기 가고 있걸랑요? 그러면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하고 뭔가 이렇게 좀 세월을 따라가야죠. 너는 어찌 뭐 하기에 세월이 무심하니까 뭐 보고 싶지도 않겠죠. 자, 시작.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자, 그렇게 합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시작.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그 다음에 갑니다. 들어보세요.
너 따라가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
시작. 일단은 무조건 너라고 너라고 나오면 손이 여기 있으면 안 돼. 무조건 너는 나가는 거야.
너 따라가려니. 시작. 너 따라가려니 이제 힘이 들구나. 몸소리를 쳐야 돼. 시작. 이제 힘이 들구나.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시작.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해도 되는데 악보로 그렇게 여러분 불러주는 거 좋죠. 자, 여러분 쉬었 다음에 다 가자 사이에 뭐가 있나 보세요. 십육 표는 그 쉼표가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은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는 안 쉰 거야. 저 보세요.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자, 저 보세요. 쉬었, 시작. 쉬었. 쉬어. 쉬어. 어? 그렇게 쉬는 거예요. 근데 우리 어머니도 안 쉬고 쉬었다 가자 바로 붙잖아. 쉬었다 가자. 시작. 쉬었다 가자. 그래야 쉬는 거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악보는 사실 틀렸고요. 지금 여기 나오는 악보를 제가 다시 만든 거예요. 나훈아 선배님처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 생각하지 말고 가사를 의미해 보세요. 쉬었다 가자 했으면 어떻게 한다? 쉰다. 쉬었다 가자. 시작. 쉬었다 가자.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자, 앞에 보세요. 갑니다. 준비. 하나, 둘, 손으로. 너 따라 가려니 이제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박수 한번 주세요. 그런데 이걸 안 지키는 강사님들이 무지 많더라고요. 왜? 그냥 여기서는 여러분들 보시면 보세요. 여기 보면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하고 악보가 이렇게 나와. 그러니까 공부를 안 한 선생님은 이것만 보고 해요. 근데 나훈아 선배님 노래를 조금만 더 신경 써서 하면은 이거로 가면 안 돼요. 우리, 우리도 아니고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이게 더 매력 있지 않아요? 네. 우리 잠시 쉬었다. 이건 정말 국어책인 거야. 그래서 이렇게 부르지 말고 시작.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아, 좋죠? 자, 그럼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여러분들. 준비. 자, 여러분, 손, 둘, 셋. 세월아, 세월아, 너 혼자 그냥 가거라. 여기 계신 분들은 내가 책임질련다. 소리 질러. 둘, 셋. 준비.
자, 몸으로 둘, 셋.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셋, 넷. 너 따라가려니 이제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박수 한번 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이거 틀어놨을 때는 책을 놓고 여길 봐야 돼. 앞에 보세요. 책 보세요. 책 보세요. 이러면 여러분 안 돼요. 책을, 책을 보고 좀 해요. 자, 지금은 책 보세요. <laughs> 자, 이 절 갑니다, 여러분들.
얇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이게 그래서요, 제가 작곡가로 활동하고 있는 게 너무 감사한 게요, 너무 멜로디가 이뻐. 가사도 이쁘고. 자, 그런데요, 무심한 할 때 어떻게? 무심한 했는데 얄궂은도 그렇게 하나 봤더니 아니요. 얄궂은 그렇게 멜로디를 꺾으면서 얄궂은, 나훈아 선배님의 그 독특한 콧소리야. 얄궂은 세월 이래야 돼요. 아까 무심한은 시작. 무심한 세월. 얄궂은은 시작. 얄궂은. 아, 센스 있어요, 우리 어머니들. 누가 여기 지금 몇 달 됐다고 하겠어요. 그러니까 얄궂은 때 몸을 살짝 비틀면 시작. 얄궂은. 무심한 시작. 무심한 세월. 얄궂은? 여러분들, 무심한은 무섭게 하는데 여러분 얄궂은 하니까 입이 아, 이렇게 하세요. 아우, 잘하십니다. 그렇게 그렇게 해야 여기가 노래가 변화가 생겨요, 여러분들. 자, 변덕쟁이 세월아 시작. 변덕쟁이 세월. 그 다음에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시작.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저는 이겼습니다. 준비. 하나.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저는 변덕쟁이 할 때는요, 변덕쟁이 할 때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왜 할까? 손을 손바닥 뒤집다시피 하니까. 그러니까 다 이유가 있어서 하는데 벌써 알아들으셔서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여러분들, 나는 정말 내가 자랑하고 싶지 않은데 해야 돼. 내가 어쩌면 이렇게 이걸 잘하지. 우리 어머니 이거 하라 그러면 이렇게 뒤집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그래서 늦더니는 손을 천천히, 나 어릴 땐 그리더 늦, 여긴 천천히 갑니다. 자, 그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나 어릴 땐 그리도 늦더니
들어보세요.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숨이 가쁘다고 하니까 어떻게 변할까요? 가슴에 손을 대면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 앞만 보고. 시작. 절지르지 마시고 숨가쁜 시작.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그렇게 불러주시면 돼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을.
시작. 어, 제가 원하는 몸짓 표현을 해주신 어머님들 몇 분은 계세요. 우리 어머님들은 어, 그 교재가 그렇게 무거울까? 그렇게 무겁지도 않은데 계속 두 손으로 들고서 어서 따라오라. 어머님들 한, 한 손을 들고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이렇게 표현해 주세요. 시작. 아, 그 오라는 것도 참 다양하게 하시네요. 이런 어머니가 있고 이런 어머니가 있고 <laughs> 다양해요. 우리 어머니가. 아, 너무 좋아요. 자, <laughs> 너무 재밌어요. 우리 어머니들이 이제 송강하고 수업하면 손짓을 하는 걸 다 아니까 어, 아, 저기 어머님은 네, 그것도 좋아요. 자, 숨가쁜 시작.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자, 이러면 반 끝났습니다. 교재 놓으세요. 자, 이제 교재 놓으시고 앞에 이제 보고 이거 보아야 돼요. 자, 열심히 따라한 친구와 여러분을 위해서 박수! 열심히 강의한 송강호 오빠! 자, 이제 여기까지는 일, 이 절이 멜로디가 거의 똑같아요. 이제 가사만 바뀌었지. 자, 지금부터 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너 따라 가려니 이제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어 따라가자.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때 그리도 늦더니 셋, 넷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자, 잘했어요. 교재 보세요. 여기서부터 분위기가 바뀝니다. 이제
나는 쉬엄쉬엄 쉬어갈 테다.
시작. 볼게요. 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 할 때 여러분 그냥 나 하면 안 되는 게 여기서 나라고 해서 여기다 갖다 대면 안 되고요. 멜로디가 올라갈 땐 무조건 손이 올라가요. 그러면 보세요. 나가 아니라 나는, 나가 기니까 쭉 올렸다 내릴 때 빨리 내립니다. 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 여러분 나는 쉬엄 쉬엄 쉬며 갈 테. 이럴 때 손 들어보세요. 쉬엄 쉬엄 쉬며. 어? 어? 이렇게 리듬 아니 하지 마세요. 그거 그건 제 거예요. 제 거. 자, 그래야 여기가 끊어져. 나는 쉬엄 쉬엄 쉬며 갈 테. 그래야 리듬과 박자가 아, 하지 말라니까. 일 조 시작. 잠깐 잠깐 봐요 봐요. 나가 길다고 했잖아요. 나 긴데 나는 그럼 짧아져요. 나는 하고 내려와야 돼요. 이 조 보세요. 시작. 뭐 불안한 건 마찬가지긴 한데 그래도 손이 번쩍 들어야 돼요. 여러분들. 가봅니다. 앞에 보세요. 자, 출발합니다. 하나 둘 올리고 나는 쉬어 쉬어 쉬며 갈 테다. 그래야 박자가 딱 떨어져요. 그 다음에 갑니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시작. 허, 주. <laughs> 이제 어머니들이 노래를 안 따라하고 저를 눈치를 보면서 이번에 몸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laughs> 그냥 하면 돼요. 허리 한번 쭉 펴고 하면 되는데 아니요. 쭉이 쭉이 단순하게 아니라 허리 한, 제가 들어보세요. 허리 한번 쭉 펴고 하고 쭉 올려 시작. 쭉 펴고 허리 시작. 허리 한번 쭉 펴고 그래야 쭉이 길어지면서 가요. 자, 앞에 보세요. 가봅니다. 준비. 하나 둘 올리고 나는 쉬어 쉬어 쉬며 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좋았죠? 자, 그 다음에 갑니다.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시작. 그러니까 거기가 걸려요. 자, 일 절을 보면 쉬며 갈 테다. 시작. 놀다 갈 테니. 여기는 올려요. 놀다 갈 테니가 아니야. 그러니까 하나는 내리고 하나는 올린다. 자, 여러분 손 들어보세요. 쉬며 갈 테다. 해? 놀다 갈 테니. 자, 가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준비. 자, 하나, 둘, 올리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들어보세요. 갑니다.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시작. 맞아. 여기도 제발 나 좀 두고 해. 제발 나 좀 두고. 에? 제발 나 좀 두고. 에? 제발 나 좀 두고. 여기를 아니 하지 마. 자, 여기까지 하고 나 가거라. 시작. 가거라. 속을 긁어야 돼. 가거라. 시작. 가거라. 그래서 손이 이렇게 나와야 가라는 표현이 돼요. 그냥 가거라, 이거 가지마 같은 뜻이에요. 그러니까 손을 뻗으세요. 자, 앞에 보세요. 가봅니다. 준비. 자, 하나, 둘, 올리고. 나는 쉬어 쉬어 쉬며 갈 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올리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가사 해봅니다. 우리 잠시 시작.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그 다음 노래 들어보세요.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어차피 한 번은 만나야 돼요. 자, 갑니다. 시작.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자, 그 다음에 드디어 마지막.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너 혼자만 먼저, 너 혼자만 먼저, 헤이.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몸 어때? 시작. 가거라. 시작. 가거라. 너 혼자 시작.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끝났어요. 아, 이러면 소리 질러야 되는데. 소리 질러! 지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세월아 세월아 이제는 너 혼자 가거라. 우리 여기 어머님들은 송강호가 책임지련다. 하나 둘 셋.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세월아 너는 어찌 그리도 빠르니 너 따라 가려니 이제 힘이 들구나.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 얄궂은 세월아 변덕쟁이 세월아 나 어릴 때 그리도 웃더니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세월. 올리고 나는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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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셋 좋은 사람 내가 놀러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자, 손 올리고 시작. 나는 쉬어 쉬어 쉬어갈 테다. 허리 한번 쭉 펴고 셋, 넷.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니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 함께 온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